나 해줬다.
오케이 오케이.
나 해줬다.
뭐야, 나.
바티 힐러 없어.
저 있는데요?
힐러 없어요. 빠져요.
나 있는데?
바티스밖에 없어. 바티스 힐러 아니야, 빠져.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어, 위에 리퍼.
드레 빠져, 대추 드레 쭉 빠지고.
리퍼 피! 컷. 아! 이거 바티, 바티온 가능하세요?
네, 바스 가능.
부착!
가능, 바스 가능.
바티온 부착이에요.
아, 바스 일 먹었.
오케이, 오케이.
어, 네.
나가요.
네.
아나 가능? 아나 가능? 아이고. 바티 피!
아, 뭐야.
컷. 수면 빠졌어! 나 죽었다. 수면 빠졌어요.
형, 일로 와요!
나이스 불사.
<laughs>
포커싱 좀만 더 맞춥시다.
어, 뽕 뺐어요?
아. 이거 리퍼 먼저 가능할, 아, 바티 왔구나, 오케이.
야, 이거 바스 날 거야. 씨발, 다 벗네.
바티 빼줄까? 그냥? 바티 뺄까요?
어, 빼버려.
아, 빼버려는 좀.
아이고.
빼줘.
이거 망령아 빠졌어요. 망령아 빠졌어요. 이거 리퍼 먼저 잡자. 리퍼 먼저 잡자.
아, 나이스.
컷.
불산데? 불산데? <laughs> 어?
여기 힐러 없어.
난 어디서 잡은 거야?
어?
피! 부착!
아, 나이스.
힐러 없어.
나이스.
있어요, 형! 있어요!
<laughs>
아, 자꾸 없대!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나 죽어.
뭐야?
바스티온, 여기.
아나,
바스티온
이 층 잘라.
아나 봐줘.
물자.
하나, 안, 안, 저 자요? 수면 빠졌어요, 수면 빠졌어요. 아우, 뭐야, 꼈어.
겐지 피!
우리 힐러 물려요!
힐러 물린대.
아예, 죽었어, 죽었어. 돼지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겐지 살렸어요, 겐지 살렸어.
호그 힐 밴.
리퍼 왼쪽, 리퍼 왼쪽.
발키리 뺐어요.
리퍼 왼쪽.
천천히.
아우!
왼쪽에 리퍼 있...
이 층 비행기, 비행기 리퍼!
피! 아유, 잘못 던졌다.
나이스.
우!
이거 바스 매트릭스 덮고 잡자. 아, 뽕 받았다. 튀어, 튀어. 뽕 받았어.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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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 와, 개졌다!
깨졌어요?
와!
조져버려.
리퍼 오른쪽, 왼,
이 층 리퍼, 이 층 리퍼, 이 층 리퍼. 방향 빠졌어요.
와, 뽕이어도 녹네.
와, 미친 바스 진짜, 씨.
와.
와, 호그, 씨.
위에 리퍼 돌아요. 이 층 리퍼. 왜 포커싱 좀만 더 맞춥시다. 아까부터 계속 포커싱 안 맞는데.
왼쪽 겐지. 겐지 개피.
나 물려.
겐지, 겐지 먼저, 겐지 먼저.
아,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와, 이거 어떻게 해야
아, 와, 뭐야.
와우.
빠집시다.
힐 밴.
빠집시다. 살 수 있는 분들 빠집시다.
나 자살할게.
센스, 센츠런, 센츠런.
나 자살할게.
리퍼 위에. 오른쪽 위에 올라왔어.
저 위에 있어요.
일신이를 어지간하면 바스티온으로.
야, 힐 좀 줘봐.
네.
힐 좀 줘봐.
저 죽었어요. Regroup 하느라.
화물 쪽 저 물 수 있거든요. 위에 리퍼 올라가요.
위에 위에 리퍼.
리퍼 뒤에.
아, 네. 리퍼, 리퍼 망령 빠졌어요.
망령 빠졌고.
화물 덮칠 수 있어요.
오케이.
오, 부좋아.
저 내려갈게요. 지금.
고 바스티온 먼저.
파티 파티 파티. 그리고 리퍼 왼쪽 위에.
드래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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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리퍼 위에 있어요.
야, 그래, 존나 뻥 줬다.
리퍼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위에.
공각 조심.
와, 씨.
나이스.
아, 나 힐.
겐지 살렸어요.
어, 힐이에요.
겐지 뽕.
위도우 나왔다. 위도우 나왔다. 나 초월 없어요?
아우 저 자요.
아, 좆됐다.
개피!
나이스.
메르시!
야, heal ban, heal ban.
뒤에 메르시 있는데? 아.
야, 디바 빠져, 디바 쭉 빠져. 힐 밴이야.
윈스턴 살 수 있어?
어, 형, 형, 형!
메르시 메르시.
어머.
어이구, 초코.
힐러 없다, 힐러 없다.
아, 바스, 씨.
네, 힐러 없대요.
있어요!
<laughs> 그 리퍼 올라가 이신이 왼쪽. 아이고.
어쩔 수 없었어요.
아이고, 미안.
알면서도 쌌어야 돼요.
아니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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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이렇게. 리퍼 아직 위에 있을 거예요.
막았어, 막았어.
네, 여기 있어요. 망령 빠졌어요. 망령 빠졌어요.
트레 돈다! 트레 개피! 부좋아? 트레 부좋아?
아, 잘못 땄다.
거기 케어 안 돼! 거기 케어 안 돼! 거기 케어 안 돼!
아, 씨발.
어, 아비.
좆됐다, 이거 진짜.
위에 리퍼.
리퍼 위에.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아, 바스고.
최대한 맞지 말아봐.
나이스 자폭.
바스 화물.
부조화야, 부조화.
리퍼 넘어갔어요.
바스 힐 밴 나이스.
오른쪽.
리퍼 넘어왔대요.
리퍼 뒤에 리퍼 화물 뒤에. 리퍼 화물 뒤에.
리퍼 화물뒤 리퍼 화물뒤 리퍼 화물뒤.
어, 뭐야. 살려줘!
와 이걸 뻥을 줘?
와, 그걸 보고 있...
좋아 달려 이제. 아, 아이고.
와, 씨발.
아, 이게 막아버리야.
아,
역시 리퍼 나오면 우리 존나 답이 없네.
아 말했는데
아이고, 까비.
질문 아, 진짜 고질병이다. 리퍼 나오면 씨발 답이 없어 버리네.
아, 바스 때문에 미쳐버리겠네.
와, 이걸 뽕을.
아, 초월 쓸걸.
뽕이 에바였다.
뽕이 에바.
아니야, 내가 초월을 썼으면 살았을 텐데. 뚫리나?
뽕 리퍼에도 초월은 안 뚫려요.
안 뚫려요. 초월 안 뚫려요. 뽕 써도 안 뚫려요.
아.
왜냐면은 평타보다 디피에스가 낮아요. 그 평타가 안 뚫려요. 평타 헤드는 뚫려요.
원킬은 뚫리고 원킬 아니면 안 뚫려요.
형, 왜 자꾸 힐러 없다 그래요? <laughs>
원힐, 원힐 하고 싶으시다고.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뒤에 가볼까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같은 애들인데.
여러분 소리를 잘 들읍시다.
네.
말해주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래도 바스는 빠졌어요, 상대. 솔큐였는데 사라졌네요.
제 사신이 또 있네.
뭐 할까? 얘네 계속 있어요.
얘네, 아까, 아까
계속, 막- 계속, 계속해요.
어?
계속 하던 애들이에요, 얘네. 왕의 길부터.
그러니까. 아, 쟤 사신도 쟤도?
어떻게 갈까요?
네. 감자 듀오였어요.
어허.
감자 뭐뭐, 감자 사신 이렇게.
감자 사신 감자 주인 뭐라고.
녹화하시고요.
사람, 띄우는 사람.
픽해주세요.
녹화, 녹화. 어떻게 갈까요?
음,
솜브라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주영이 솜브라 가능해?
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어, 가능은 해요.
그럼 가능해.
<laughs>
어?
네.
<laughs>
<laughs>
비트보단 초월이 빠르니까.
솜브라하고 민대기 가자.
크흠,
게임을 하면
크흠, 에헤.
드무룩, 드무룩, 곤무룩, 곤무룩.
왜? 아니, 저 하고 싶어갖고 해.
아니야.
<laughs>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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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해, 이 새끼야.
아, 레, 레킹볼 극혐.
왜요?
어, 레킹볼 노잼.
오리사.
토르다. 토르.
오리사 토르. 어, 화물 천천히 밀면서 갑시다, 이러면.
오케이.
바스티온은 없죠?
어, 리퍼 올라와요. 여기 리퍼 올라와요.
위에 리퍼 있대요.
어.
거기 힐 안 돼요.
아이고.
에이피엠 좀 위협입니까?
어, 그냥 화물 천천히 밀면서.
오케이, 오케이.
힐 밴 빠졌어요. 아이고.
일 밴. 상엽 일 밴.
앞에 적포탑이야.
리퍼, 리퍼, 리퍼 부좋아.
파이팅! 죽여요.
나이스.
이거 메르시가 못 살리게 해야 돼요.
어, 나 힐 밴, 나 힐 밴, 나 힐 밴. 겐지 어딨어? 거긴 안 보여, 미안해. 깨졌다.
와, 저거 못
오케이, 오케이. 화물만 밀면서. 아이고.
아.
우리 안 해도 돼요, 우리.
나 못 갔어. 나 못 갔어.
네.
우리 힐러 못 갔어.
야, 뭐야.
얘 자리 옮겼어요, 얘네.
나이스.
나이스.
아, 아파, 씨. 아, 나 힐 한 번.
방향 빠졌어요.
정령아 빠져 개피해요.
오케이.
나노겐지 갈까요?
이거 힐러 못 가겠는데? 이- 일단 이 층 가야겠다. 나 가는 중.
야, 나, 이, 나 못 갔어. 기다려.
네.
힐러 못 갔음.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
리퍼 해킹.
기다려봐, 좀.
아, 리, 아,
뽕 받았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안 따라갈게요. 리퍼 해킹인데 뽕 받았어요.
리퍼 뒤돈다.
아이고, 아파라.
리퍼 어디 소리나? 리퍼 어디서 소리나?
아래, 아래. 화물에 있어요.
여기 이 층이다, 이 층.
화물에 있어요. 리퍼 화물.
야, 상, 야, 사, 뭐야?
와, 메이.
아이고.
피 관리 좀, 피 관리.
왔다.
리퍼 오른쪽에 올라와요.
위에 메이 있어요.
아, 이거 포탑 좀 어떻게 해야 되는데.
뚫어보시지.
아, 리퍼.
나 상엽이 준비하고.
아, 망했다, 씨. 아!
어, 이거 같이 뛰어줘야 돼요, 윈스턴.
코를 잡았어요.
포탑 때문에.
기다려, 계속 맞지 마.
잠깐만. 초코야, 일로 와.
저 이거 힐 밴 먹.
상엽이 갈 준비하고, 갈 때 말해주고.
음, 갈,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윈스턴 먼저 뛰어줘요. 윈스턴 먼저 뛰어줘.
가자.
갈게요. 아, 저 차요? 수면 빠졌어요. 수면 빠졌어요.
어이구.
와우.
화물의 리퍼!
많이 빠지네.
화물의 리퍼!
화물에 리퍼, 화물에 리퍼, 화물에 리퍼.
화물의 리퍼!
화물에 리퍼 있어요.
야야, 아나 위에, 아나 위에, 아나 내 자리, 아나 내 자리. 이 층.
아나 위에 있어요. 아나 위에 있어요.
잡으러 갔어요. 잡으러 갔어요. 아,
아니.
메르시 개피?
메르시 해킹. 필인데?
방 안에! 아!
리퍼 있다. 야, 리퍼 있다.
아, 나 제발! 아나 컷! 아, 살려줘!
화물에 리퍼, 화물에 리퍼.
아, 매트릭스가 너무 아다리가 안 맞아. 시작해야 돼.
아, 리퍼 진짜
해킹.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상대 불이 나왔어요. 삼 일이에요. 멀리 화물. 오케이.
와, 이거 잔다고?
뒤에 불이, 뒤에 불이, 뒤에 불이, 뒤에 불이
여기 안에, 안에, 여기 안에, 안에, 안에.
뒤, 뒤에 프리, 뒤에 프리!
해킹, 뒤에 불이 해킹, 뒤에 불이 해킹.
부자, 부자!
컷, 컷, 컷.
방벽 깼어요.
이 층에, 이 층에 애들 자리 잡았어.
뒤에 리퍼.
하나 잡았어요.
뒤에 리퍼 있대요.
아래로 리퍼 돌아요.
나 뻥 빨리 채워봐, 뻥.
아, 이 층에 리퍼, 이 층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형 오 퍼센트가 부족해요.
우리 피관리!
아,
피관리!
화물은 어떻게 저렇게 가고 있어?
와, 개피인데.
총알 하나
겐지, 우리 겐지.
빨랐어.
이거 내가 어떻게 자를.
오 퍼센트가 안 찼어요. 방벽 때문에.
저희 오면 이엠피 쓸게요. 이엠피 있어요? 위에, 위에, 위에.
아이고.
나 갇혔다. 나 갇혔다.
아이고.
아, 씨발. 뻥 리퍼 실화냐?
와, 리퍼 미쳤네.
와, 겁나 세다, 이거.
와, 리퍼, 씨.
아.
일단 이엠피 있어요.
리퍼 뒤에 있는데 또?
야, 이거 있다, 또. 야, 리퍼 여기 왼쪽 사운드.
리퍼 있다고요?
아,
이플님, 이플님.
아, 저 차요, 저 차요, 저 차요.
리퍼 저기 있는 것 같아요.
나 이건
서 있었는데.
남은 시간 삼십.
네. 리퍼 위, 아나 위에 있어. 그래야 머리 위에 아나, 머리 위에 아나, 머리 위, 머리 위에 아나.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닌데?
리퍼 떨어졌어, 리퍼 떨어졌어, 리퍼 떨어졌어.
야, 리퍼 잔다. 아, 리퍼 안 죽어, 미친 새끼.
아나 개피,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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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Go go go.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우리 힐러 밑에 쪽으로 한다.
남은 시간
네.
힐러 밑에 있다, 우리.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위에 뭐 있어? 토르 있어.
뒤 불 있어요. 뒤 불이 있어.
뒤에 브리, 뒤에 브리.
토르 개피, 토르 개피.
앞에 뭐 살린다.
끝나지 않았어요.
오리사 살렸어요.
아.
초월 쓸게.
리퍼 오기 전에 오리사.
싸워.
리퍼 해킹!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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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화물에 리퍼!
리퍼 해킹, 리퍼 해킹, 리퍼 해킹, 리퍼 해킹.
화물에 리퍼!
나이스.
앞에 잘라.
앞에 잡아야 되는데? 뭐 있는데? 오케이.
모이라 잡았어. 끝, 끝인 것 같아. 여기 있다, 솜브라.
솜브라.
어, 솜브라 못 맞췄다.
브리 빠지고 솜브라.
아깝다.
나이스.
야, 이게 잔다.
어, 얘 졌어?
맥크리 잔다.
나이스. 여기 메르시 있어. 여기 왼쪽에 메르시, 이거 왼쪽에 메르시, 왼쪽에 메르시.
리퍼, 리퍼.
힐! 나이스.
리퍼 순간이동 탔어요.
네, 리퍼 순간이동 탔대요.
순간이동
야, 리퍼 있다,
호그 있어요.
비행기 비행기
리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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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리퍼, 위에 리퍼.
비행기 비행기.
아이고.
아.
알았는데도 죽네.
디바 필.
그러니까 맞지 마라. 반피 깎이네.
호그 나왔다. 거기 케어 안 돼요. 원일이에요 지금.
네.
자리야.
이따가 필요할지도
네.
아이.
리퍼 망령아 빠져.
아이고.
아.
메르시자.
야, 라자 갈까?
조졌다 나.
라자?
아!
라자 갈까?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밀기 힘들지 않아?
아이고.
저 라자요?
뚫어보시지.
라자요?
라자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아, 그냥 바꿀게요, 나.
공 한번 빠르게 쓰고 바꿀까요? 아니면 그대로 지금 바로 바꿀까요?
와, 이 미친놈들.
망설이지 마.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돼. 위에 이 층에 자리야. 이 층에 자리야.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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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우린 강합니다.
위에 리퍼 있어요. 오른쪽 이 층에 리퍼.
와!
아유 미친.
씨!
와!
괜찮아, 괜찮아. 공 뺐어, 공 뺐어, 공 뺐어.
호그 아래. 아니구나, 라인이구나.
리퍼 내려왔어요.
이 층에 애들 많아요.
이 층에 애들 많대요.
아니, 왼쪽 크게 돌자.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이 팀 거기 케어 안 돼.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시선만 중간.
리퍼 안 보여.
리퍼 안 보여요?
리퍼 죽었잖아. 아, 안 죽었네?
비행기에 아나, 비행기에 아나. 얘 뒤에 나와요.
비행기 하나 한 대.
비행기에서. 나이스.
리퍼 뒤에, 그 리퍼 위에, 위에, 위에.
리퍼 위에 있어요.
리퍼 위에 있대요. 비행기 위에, 비행기 위에, 비행기 위에, 비행기 위에.
확인.
비행기 위에 아나도
비행기 위에.
뽕 받는 거 확인.
있고, 리퍼 다 있어.
와!
뒤에, 뒤에, 뒤에.
야, 리퍼 뽕 받았다.
뒤에, 뒤에, 뒤에.
리퍼 뽕 받았다.
나이스.
Nice heal ban.
개자식.
이거 밀어 그냥 싸워.
라인 가자. 뽕 줄게.
전투는 끝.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나이스. 뭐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니. 이거 자리야 궁 있어요. 한 번 더 해킹. 이거 다 빨리 잡아야 돼, 자리야. 궁 있는 거 한 번 더 해킹 해놨거든요.
아이, 토르비욘!
아이고.
여기 여기.
리퍼 개피.
아씨, 살려줘, 이 새끼들아.
잠깐 문제가 생겼습니다.
적 포탑이 작동을 멈췄어.
아, 녹화도 안 됐어.
까비.
아, 리퍼 진짜 씨.
아우, 리퍼 극혐.
최고의 플레이.
나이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